갈게요. 소리.
제가 가디언. 그다음에 소리님 가디언.
아, 이게 이 바실이 너무 커서 마우스를 클릭해도 안 움직여져.
그다음에 가령님 가디언.
바실 클릭 때.
그다음에 제가 불몽. 끝나고 소리님 불몽. 그다음에 제가 가디언. 나만 기사, 나만 기사.
기사.
소리님 가디언. 그다음에 가령님 가디언. 그다음에 제가 불몽. 소리님 기사. 그다음에 소리님 불몽. 그다음에 제가 가디언. 끝나고 소리님 가디언, 저만 기사. 그다음에 가령님 가디언. 그다음에 제가 불몽.
아, 존나 아픈데? 잠깐만.
그다음에 소리님 기사. 그 다음에 불몽. 소리님 기사랑 불몽. 그리고 제가 가디언. 그다음에 소리님 가디언.
기사.
소리님 기사, 저만 기사. 그다음에 가령님 가디언. 끝나고 제가 불몽. 그다음에 소리님 기사랑 불몽. 소리님 기사랑 불몽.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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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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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들어가서 가령님 가디언 있어요?
들어왔어요.
가령님 가디언 펴주시고, 네, 소리님 불몽 나이스.
퍼져, 퍼져. Spread, spread.
터져요, 여러분.
퍼주세요, 퍼주세요, 퍼주세요.
빵.
아, 네, 뭉쳐서 딜.
됐어. 뭉쳐, 뭉쳐. 가랑님 내 쪽으로 와. 나가 준비하시고.
가령님 가디언, 소리님 가디언 나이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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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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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똑같이 해주세요. 불몽이랑 가디언.
네.
그래서 불몽이랑 가디언.
터져요.
혼자서 딜해주세요.
이거 피하고 full spread, full spread, full spread.
꼬리로 가면 안 돼요? 빵.
네, 뭉쳐서 딜, 뭉쳐서 딜. 뽕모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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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모님.
어머니 나한테. 어머니, 몽님.
아, 이거, 씨, 다시 클릭돼가지고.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가, 나가, 나가,
나가요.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들어와요.
다시. 하고, full spread, full spread, full spread.
앙.
빵.
모여서 deal, 모여서 deal, 모여서 deal.
잘하고 있어. 나갈 준비하시고. 나가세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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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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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똑같이 불몽이랑 가디언. Full spread, full spread.
터져요. 터져, 터져. 다시 뭉치고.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포리님,
호린님 나한테 와줘요.
호린님 앞으로 가고.
포리님. 포리님 가디언 해주시고. 나갈 준비.
나가요.
나가요, 나가.
훔친다.
그러시고.
들어가서, guardian 불몽. 그 다음에 spread, spread, spread,
어, 이렇게 훔치지?
퍼져요, 퍼져, 퍼져, 퍼져.
spread, spread.
빵.
뭉쳐서 deal.
뭉치고. 확인이 가고.
확인님. 자, 나갈 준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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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laughs>
나 오컬트에 재능이 있을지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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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자, 불몽
네?
아니, 끝까지 던지고 오는 게 졸라 귀여워.
guardian.
그러니까. 저 새끼 어떻게든 딜 한 번 더 넣으려고.
그게 졸라 귀여워.
<laughs> 나도 옛날에 저랬거든.
Full spread, full spread, full spread.
서우스 할 때. 저게 진짜 딜러지. 리스펙한다, 준호야.
자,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확인님, 확인님.
확인이 가시고.
아니, 그냥, 브레스 받아. 어차피 가드론이야. 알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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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불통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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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또 던지고 온다.
<laughs> 불몽 guardian, 불몽 guardian.
좀 퍼지시고.
Full spread, full spread. 뭉쳐서, 뭉쳐서, 뭉쳐서 deal.
안 뭉쳐서.
준호, 준호, 준호.
네, 가라, 이제 그만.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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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자, 들어가서 Demon Guardian. 이렇게 하고, Spread, spread.
터져요.
페이크님 그거 끼고 붙어줘야지, 여기.
Spread, spread, spread.
페이크님.
아, 저 지금 핑이 너무 튀어요.
자, 붙어서, 붙어서 deal, 붙어서 deal.
아, 그래?
진우님, 진우님.
이유는 모르겠음.
소리님 가디언.
<laughs> 글로스 났다, 주면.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가,
예측하고 있음.
지금 나, 지금 서버 다 안 좋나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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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다 튕겨 날라갔다.
어, 맞네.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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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Demon Guardian, Demon Guardian.
우리 혼자 존나 열심히, 우린 잘 되는 것 같은데, 우리만?
터져요.
님들 SK 아니?
Spread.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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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아, 저 LG.
네,
아, 저 인터넷 마음에 안 드네.
자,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뭉치고.
소리님.
소리님 뭉치고.
네, 좋아요. 소리님 guardian 써주고.
나갈 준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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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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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들어가서 Demon Guardian, 들어가서 Demon Guardian. 오, 이거 뭐야.
터져요.
그래.
와, 좋다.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저도 가디언 무슨.
소리님 guardian 써주고.
나갈 준비. 나가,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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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들어가서 Demon Guardian.
다시 들어가시고.
미꾸라지 써서 안 튕기는 건가나? 튕겨야 될게?
피하고, 이거 피하고, 이거 피하고.
퍼져요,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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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spread 한 상태에서.
우리는 저기 끝까지 가네.
자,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코리아님, 코리아님.
그럼 마지막까지 집중합시다, 저희. 나갈 준비.
진정 포션 써도 돼요?
나갈 준비.
죄송해요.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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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나가.
Get out, get out, get out.
런런런런런런런런. 아유, 늦었다. 말 안 해줬어.
아니야. 나 말 안 해줘도 할 수 있어.
들어가서, 들어가서, 들어가서. Demon Guardian, Demon Guardian. 피하고, 이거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터져요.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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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네, 자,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들어오시고. 와. 가영님
페이크님 붙어. 스펙터
나갈
몰랐습니다.
끼고 붙어.
준비, 나갈 준비.
나갈 준비. 나가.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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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아, 멈췄다.
나 잘 움직임?
예, 잘 빠졌어, 잘 빠졌어. <laughs> 불문 가디언, 들어가서 불문 가디언. 피하시고.
지금 퍼져요, 이제. 퍼져, 퍼져, 퍼져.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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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한 번 더 나갔다 와야 될 듯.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그런가?
한 번 더 나가야 돼. 뭉쳐서 deal. 나갈 준비, 나갈 준비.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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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아, 멈췄다, 멈췄다, 멈췄다.
런런런런런런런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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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다시.
들어가서 불문 가디언. 피하시고.
이거 피하고 퍼져요.
Spread, spread, spread.
퍼져, 퍼져.
괜찮.
막, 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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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대.
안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빡deal. 이렇게 자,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뭉쳐서 deal.
아니야. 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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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대.
나갈 준비해요, 여러분.
아니, 뭐 나갈 준비야.
<laughs>
끝났어.
빡deal 하면 되겠다. Nice.
나이스.